외화벌이 영웅 호걸들을 위해 전일 미증시 핵심 브리핑 해드립니다. 엔비디아는 새로운 규제에 맞춰 중국 수출용 칩을 7월 중으로 개발한다는 소식입니다. 테슬라는 사이버트럭 재고 급증과 미 하원의 전기차 보조금 폐지 추진 소식이 있었음에도 200일 이동평균선을 상회하며 5% 가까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수급적인 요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플레어의 25회계연도 1분기 실적이 발표됐습니다. 단기 매출 상회, 단기 EPS 부합, 가이던스는 매출 중간값 상회, EPS는 하회했으나 1억 달러 이상의 역사상 가장 큰 계약을 체결시켰다는 소식과 함께 6.4% 상승 마감했습니다. TSMC는 전년 대비 48%, 3월 대비 22% 성장한 실적을 발표하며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거시경제는 S&P 기업들을 상대로 한 설문에서 관세로 인한 비용을 소비자에게 전가하겠다는 응답이 가장 컸습니다. 노무라 증권은 미국 CPI 인플레이션이 상승세를 시작할 것으로 전망하며 5월 보고서부터 관세로 인한 소매 가격 영향이 드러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마이클 바 연준 부의장은 무역 정책에 따른 불확실성이 소비자 및 기업의 심리지표 하락을 이끌었으며 관세로 인해 올해 말 성장률 둔화와 물가 상승을 예상한다고 발언했습니다. 더불어 존 윌리엄스 뉴욕연은 총재는 불확실성이 높은 시기에 기대 인플레이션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연준의 핵심 역할이라고 말하며 물가에 대한 불안을 시사했습니다. 다음으로 국제정세는 트럼프 행정부는 2050년까지 원자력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하기 위해 관련 행정명령을 신속히 추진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뉴욕타임즈가 전했습니다. 트럼프는 중국에 대한 관세가 80% 수준이면 적절할 것 같다고 발언했지만 최종 결정은 베센트 재무장관에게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러우 전쟁에 대해 30일간 휴전 제안서 작성에 나서며 러시아가 이를 거부할 경우 새로운 제재를 부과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프랑스 외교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미국은 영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10만 대의 영국 차량에 대한 관세를 25%에서 10%로 인하하며 미 농산품과 소고기, 미국산 에탄올에 대한 수입을 허용하는 등 양국의 무역 장벽을 줄이는 것에 대한 합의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요약하자면 전반적으로 시장은 개별 기업 소식과 트럼프 행정부와 중국에 대한 무역 협정 기대감으로 인해 혼조한 장세를 연출하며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